자, 이 시간에는 우리 10분 타임으로 지금 우리가 디모데후서 1장 3절로 9절 말씀을 통해서 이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는 말씀을 나눴는데, 자, 14절 한번 봅시다. 디모데후서 1장 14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해요. 예? 누구에게 부탁한? 디모데에게 부탁한 무엇을 지키라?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laughs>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그래요. 그럼 여러분, 아름다운 게 뭐가 아름다운 것인가요?
하나님의 것이 아름답죠.
그렇죠. 어? 하나님의 것이 아름다운 것이죠. 자, 좋은 것, 예? 선한 것, <laughs> 예.
다 하나님의 것이.
정말 흠없는 것, 이게 아름다운 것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이제 그 바울이 부탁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부탁한다고. 아, 나도 부탁을 사실을 하고 싶은데. <laughs>
부탁할 사람이.
나도 많은 사람들에게 부탁을 하고 싶고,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부탁을 하고 싶은데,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이 행복이더라.
그렇죠.
네? 여러분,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이 <laughs> 행복이야.
맞아요.
바울이 자기 아들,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부탁할 수 있는 것이 이 바울의 행복인 거예요. 왜냐하면 부탁을 안 들어줄 사람한테 부탁을 하겠어, 안 하겠어? <laughs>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세상적으로 <laughs> 예를 들어서 내가 좀 뭐가 부족해서 쉽게 돈을 꾼다고 합시다.
맞아요.
응? 돈을 꿔도 내가 돈을 빌리려고 이제 좀 부탁을 해, 친구한테. 그러면 저 친구가 돈이 없는데 이제 뻔히 알아. 그 친구한테 부탁해, 안 해? <laughs> 안 하죠?
못하죠.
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부탁한다는 것은 부탁을 <clears throat> 실행할 수 있는 사람에게 부탁을 하는 거죠. 응?
맞아요.
부탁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부탁할 때 무엇인가 요구했을 때 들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들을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자이기 때문에 부탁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 시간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군가에게 부탁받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영적으로. 영적으로. 그리고 여러분께서 누군가에게 또 누군가에게 부탁하고 싶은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 그것은 내가 부탁하고 싶은 것은 세상적인 부탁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나라에 대해서 부탁하는 것이고 아버지의 나라에 대해서 부탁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부탁하는 자체가 뭐는 거예요? 지경이 넓혀지는 것이고, 어떤 지경? 가깝게는 내 자신에게 대한 지경이 넓혀지는 것이고, 또 넓게로는 그리스도의 세계가, 그리스도의 세상이, 그리스도의 지경이 넓혀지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얘기는 그냥 쉽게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쉽게도 할 수 있지만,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리스도의 경륜을 입고 있지 않고는 이런 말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이 글 자체가 사실은 굉장한 영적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한마디 한마디가. 그래서 우리가 누구에게 생명을, 자, 선남선녀가 만났어. 그리고 선남선녀가 서로 사랑의 열매로 제2세를 낳는 거죠.
결실이 아이들.
생명을 낳아요. 여러분, 서로가 서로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에게 부탁해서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가 서로에게 부탁해서 열매를 맺을 때, 자, 우리 지난주에 그 갈라디아서 말씀 나눌 때도 보세요. 좋은 것을 가르치죠. 가르치는 자와 가르침 받는 자가 좋은 것을 나누라고 그랬잖아요. 서로 섬기는 거예요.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그 상태로 섬기는 것이고, 여러분, 또 가르침을 받는 자는 가르침을 받는 그 상태가 가르치는 자를 섬기는 거예요. 어?
오늘 표현대로 하면 디모데후서 1장 14절 말씀 표현대로 하면 서로 아름다운 부탁을 하는 겁니다. 어떤 부탁을 하는 거예요? 나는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이거야. 내가 경험한 것들이 이거야. 내 경험의 세계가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에게 있게 했고 내 안에 임마누엘을 하게 돼 있어. 그래서 지금 같이 있어. 내가 이분의 세계를, 내가 알고 있는 이 그리스도의 세계를 내가 고스란히 전해주고 싶어. 그런데 이걸 내가 부탁을 하는 거야. 부탁. 야, 이거 받아. 예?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부탁하는 거야. 근데 배우는 사람도, 여러분 배우는 사람도 부탁하는 거예요. 어떻게 부탁하느냐? 내가 모르는데 성경에 대해서도 모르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모르고 더 나아가서는 생명 얻는 것도 잘 모르는데 당신께서 나에게 좀 가르쳐 주세요. 이게 부탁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게 서로가 부탁할 때 어떠한 마음에, 어떠한 우리가 감정으로 하겠습니까? 응? <laughs> 괜찮아, 나도. 어떤 감정을 해요?
간절.
예. 가르치는 사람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가르침 받는 사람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서로의 부탁이니까. 서로의 부탁을 들어주는 거니까. 이것이 여러분 서로 서로 섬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목회자는 성도를 섬기고, 성도는 목회자를 섬기고, 가르치는 자는 가르침 받는 자를 섬기고, 가르침 받는 자는 가르치는 자를 섬기고. 여러분, 이 안에 있으면 진짜 진짜 그리스도의 세계는요, 생명의 시작 얻는 건요, 그냥 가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오전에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절제함을 통해서 우리가 나가자. 응? 담대히 나가자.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응? 복음으로 우리가 고난을 받자. 이 결단이 된다면, 응? 그러니까 이 결단하는 것도 이게 무엇인지 아는 사람만 사실 결단하는 거죠. 예? 내가 알지 못하면요, 절대 결단 못해요. 자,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는 것도 보세요. 예배 드리는 것도 내가 아는 것만큼 예배라는 이 형식을 들 수 있어요.
이 예배란 형식도. 그러면 이 예배는 뭐가 예배냐 이 말이에요. 자, 예배란 단어 자체가 제가 가끔 말씀하죠. 예배란 단어 자체가 뭐예요? 프로스키네오라니까요. 내가 개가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개가 되어 있는 자는 개는 구원을 받아 못 받아?
못 봤죠.
예, 개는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해야 구원을 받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러잖아요. 다시 말하면 내가 개를 사랑한다고, 고양이를 사랑한다고, 개하고 내가 그 애완견, 나의 애완견이 생명을 낳을 수 있어요? 내 생명을? 못 낳죠. 아, 짐승하고 사람하고 생명을 나눌 수가 없다니까. 내가 하나님의 생명이 되지 않고는요, 하나님의 생명을 낳을 수가 없어요. 바울이 하나님의 생명이 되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디모데를 낳잖아요. 이게 하나님은 바울을 뭐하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니까. 수많은 목사님들이 일반적으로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죠. 사람의 모양이니까. 근데 수십 년 목회를 하는데 왜 하나님의 사람을 못 낳을까요? 하나님의 사람을 낳는다는 건요, 적어도 성경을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들의 삶이 어떻든가 이건 둘째 쳐놓고. 왜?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한테 주어놓은 텍스트, 기본 서적이니까, 기본서니까. 그럼 저는 옛날에 어느 목사님과 이제 목회자 세미나를 할 때 저는 거기서 그렇게 저는 얘기를 했죠. 저는 우리 목사님하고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 목사님이 전하는 이 복음이 참복음인 것을 나를 통해서 나는 증거한다. 이런 말 제가 했죠.
그렇죠.
왜냐하면 내가 그 은혜 안에서 내가 거듭남의 은혜를 입고 내가 거듭난 은혜 입은 증거가 지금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 성경을 해석된 만큼, 내 안에서 해석된 만큼 여러분에게 증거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내가 거듭난 증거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제가 입었기 때문에 나 또한 그리스도의 말씀을 해내는 거다. 그러면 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 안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그리스도를 뭐를 해내야? 창조해내야. 이게 바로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낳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낳지만. 그러니까 디모데도 물론 하나님의 디모데를 낳은 것이지만 누구를 통해서 낳아요? 바울을 통해서 낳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예배라는 것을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보느냐? 나는 하나님 앞에 개가 되어 있는 건데 개는 절대로 구원받지 못한다. 구원받지 못하는 자가 구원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죽어야죠.
죽을 수밖에 없고 나는 죄인인 걸 고백할 수밖에 없고. 자, 우리가 이 바라크라는 복이라는 단어 자체가 엎드리다, 무릎 꿇다. 어? 그러면 엎드리고 무릎 꿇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 그 상대에 대한 모든 복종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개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복종되어 있는 이 모습, 이게 예배라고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에 무조건 복종하는 것. 근데 다 하나님 앞에 복종한다는데 안 해. 자기의 뜻대로 해석을 해. 물론 저도 제가 모르는 생에는 저도 제 뜻대로 해석합니다. 그러나 많은 부분은 그분께서 보게 하신 뜻대로 해석을 해. 하다 보면요, 제 스스로도 알아줘요. 내가 지금까지 잘못 얘기했던 것 스스로 알아줘. 내가 <laughs> 1년 전에, 2년 전에 했던 기억이 있잖아요. 그 기억 속에 아, 이 부분은 이렇게 말한 것이 더 적절했구나, 더 합리적이구나, 더 하나님의 경륜을 나타낸 것이구나 알아줘요. 분명한 것은 응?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내가 이렇게 사랑해 주는 것 좋지? <laughs> 이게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 있는 거예요.
그냥 같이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내가 우리 하진이를 안아준 것과 같이 내 안에서 그리스도의 생명과 내가 실제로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실존의 모습으로, 실상의 모습으로. 이 세계에 있을 때 여러분 뭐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서로 부탁할 수 있어요. 네? 서로에게 부탁할 수 있어. 서로를 섬길 수 있어. 네? 그래서 우리 잠시 우리 디모데후서 1장 14절 말씀을 가지고 나눴습니다만은 우리가 서로 부탁할 수 있는 존재 된다는 것은요, 예배에 성공한다는 겁니다. 예? 예배는 누구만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예배는 모두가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예배를 사실 받지만 진짜 하나님의 예배는 사실 다 받는 거예요. 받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있어요. 네? 여러분, 가인의 아벨의 제사만 하나님이 받는 게 아니라 가인의 제사도 하나님께서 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오늘 이건 처음 하는 거예요. 가인의 제사도 하나님께서 받는 겁니다. 다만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는 않으셔. 예? 아벨의 제사만 기뻐하셔. 왜냐하면 예배란 자체는 예배하는 자의 마음을 드리는 거잖아요. 예배하는 자의 마음의 세계, 영적인 세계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 지구촌 각지에서 모두가 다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어떤 상태로 드리는 거예요? 각자의 자기 상태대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다 받아요. 개개인의 예배를 다 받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가 있고 기뻐하지 않는 자가 있어. 기뻐하는 자는 예배는 영으로 드려지는 예배, 그 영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뭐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에서 아들이 드리는 예배. 하나님은 아들이 드리는 예배만 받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내 안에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가 와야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고 아들의 예배가 되는 것이죠. 그 안에서 여러분 각자 각자가 아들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를 속히 드릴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